네, 스피돔에서 펼쳐지는 짜릿한 레이스 K사이클 선발급 제1경주 함께 하시겠습니다. 4번 김세준, 7번 정춘현, 5번 임환직, 1번 문성은, 6번 유승우, 2번 이동기 선수, 뒤쪽은 3번 이운우 선수, 4코너 지나고 있습니다. 1번 문성은 선수, 1번 문성은 선수가 바깥쪽으로 빠져나왔고 6번 유승우 선수 역시 바깥쪽으로 이동했습니다. 2번 이동기 선수 역시 바깥쪽으로 이동했고요. 2번 이동기 선수 그리고 6번 유승우 선수, 2번, 6번 두 선수가 8당에서 훈련하고 있습니다. 2번 이동기 선수 그리고 6번 유승우 선수가 현재 나란히 자리하고 있고요. 3번 이운우 선수, 3번 이운우 선수가 4번 김세준 선수의 뒤쪽으로 이동했습니다. 3번 이운우 선수 어제 경주에서 마크 작전 3착했습니다. 5번 임환직 선수가 3번 이운우 선수의 앞쪽으로 이동했고 5번 임환직 선수 어제 경주에서 젖히기로 우승했습니다. 90점의 득점, 득점에서 앞서 있는 5번 임환직 선수고요. 자, 선발급 제1경주입니다. 4번, 1번, 5번, 7번, 3번, 2번, 6번 선수의 한판 승부가 시작되겠습니다. 4번 김세준 선수, 뒤쪽은 1번 문성은 선수, 이어서 5번 임환직 선수의 안쪽으로 6번 유승우 선수, 바깥쪽은 3번 이운우 선수, 이제 3코너 통과. 1번 문성은 선수가 대열 앞쪽으로 빠져나왔습니다. 1번 문성은 그리고 추격하는 5번 임환직 선수, 이제 마지막 한 바퀴. 1번 문성은 선수가 현재 단독 선두, 그리고 5번 임환직 선수는 후미 선수를 견제하면서 자신의 승부 타이밍을 차분하게 기다리고 있고요. 이어서 7번 정춘현 선수, 7번 정춘현 선수가 4코너 추입, 안쪽은 1번, 바깥쪽은 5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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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7번, 5번, 7번, 5번, 7번의 2파전으로 마무리된 제1경주 선발급 경주였습니다. 함께하신 여러분 고맙습니다.